마지막 대회였잖아요. 그거 끝나고 이제 시상식 참석하셨는데 좀 요즘 최근에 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네. 최근에는 일단 운동 좀 많이 하고 있고 좀 날씨가 풀리면은 밖에 나가서 공도 치고 실내 연습장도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작년보다는 나아진 한 해여서 또 만족하고 또 플레이하면서도 제가 작년보다 좋아진 부분이 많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만족하는 반면에 또 제가 목표로 했던 다승이 안 나와서 좀 아쉬움도 있는 한 해인 것 같아요. 준우승 4번 횟수로 치면 되게 많아 보이고 그러는데 잘한 준우승도 있다고 생각하고 또 아쉬운 준우승도 있다고 생각해서 제가 더 준우승을 이렇게 많이 했다는 거는 그래도 우승에 근접했다는 거니까 내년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그래도 다른 선수들에 비해 휴식을 좀 많이 취한 편인 것 같아요. 좀 적절하게 제 체력에 맞게 시합도 잘 골라서 나간 것 같고 또 체력적인 부분은 크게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잘 관리한 것 같아요. 비결. 일단 제 체구가 상체는 작지만 좀 하체는 좋아서 그 좋은 하체를 이용해서 장타를 친다고 생각합니다.
돌격대장이라는 별명이 붙었던데 이 별명 좀 마음에 드는지 아니면 또 다른
사실 불리고 싶은 별명은 딱히 없긴 한데 이제 돌격대장이라는 칭호가 처음에는 사실 그렇게 막 엄청 마음에 들지는 않았어요. 약간 너무 한 곳만 바라보고 치는 것 같고 좀 그런데 또 많은 분들이 워낙 불러주셔가지고 이제는 좀 익숙하고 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냥 황유민이 <laughs> 제일 좋은데 그래서 이름 석자만으로 다른 별명 필요 없이 좀 다 설명이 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네.
구질을 좀 잘 치는 것 같아요. 다양하게 구질을 친다는 것은 그만큼 코스 공략할 때 선택폭이 많다는 점이기 때문에 좀 공을 똑바로가 아닌 좀 이렇게 잘 휘게 친다? 라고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좀 작고 좀 작은 체구에 비해 거리가 멀리 나가는 것도 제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일 거라 생각하고 또 제가 워낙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좀 보시는 분들이 재미가 있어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작년보다 팬분들이 많아지셔서 저도 실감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laughs> 팬클럽 명이 윤블리라고, 그러니까 유민을 윰으로 줄여서 윤블 러블리 블리를 따서 그런 팬클럽 이름이 있긴 있어요. <laughs> 근데 사실 조금 부끄러워요. 저 그렇게 불리는 게.
실제로 단상에서 좀 많이 떨렸나요?
네, 일단 제 나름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고 갔고, 그래서 이제 연습한 대로 말하면 잘 할 수 있겠다 했는데, 뭐 하고 싶은 말은 다 했는데 그 전달이 잘 안 됐던 것 같아서 긴장이 너무 돼가지고 그게 좀 아쉬워요. 네, 효주 언니는 제가 12살 때부터 좋아해서 이제 10년 정도 됐고요, 좋아한 지. 제가 생각하는 국내 이제 여자 선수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고 최고라고 생각하는 선수입니다. 플레이하는 면에서는 되게 당사자가 아닌 밖에서 바라봤을 때 굉장히 여유 있게 보이시더라고요. 다른 선수들보다. 다른 베테랑 선수들보다도 뭔지 모르겠지만 그 특유의 여유로움이 너무 닮고 싶고, 골프를 너무 딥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 보였어요. 좀 즐기면서 집중할 때 딱 하는 모습이 너무 인상 깊어서 좋아하고, 또 이제 다른 면에서는 제가 연습장이 사실 같아서 효주 언니가 자주 미국 때문에 오시진 못하지만 같이 한현희 감독님 밑에서 배우고 있는데, 그러니까 정말 어른들한테 예의가 바르시더라고요. 그냥 그런 모습이 정말 인상 깊고 저도 사람으로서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리디아고 선수랑 한번 아시아 퍼시픽 시몬느컵인가? 그거를 시몬느라고 인도네시아 약간 이벤트 대회 같은 대회가 하나 있는데, 그 대회를 같이 시합을 한 적이 있는데 정말 골프 신이 내려오신 줄 알았어요. 너무나 모든 면에서 완벽하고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서 이 프로님은 너무 잘 친다라고 생각해서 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번 비신에 좀 훈련 어디로 가서 진행하세요?
전 올해는 베트남으로 갑니다. 저 작년에는 태국의 해피시티라는 곳에서 훈련을 했어요.
네. 올해는 좀 베트남 선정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한현희 감독님께 되게 오래 배우고, 물론 지금도 배우고 있지만 새로운 코치님한테 한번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전지훈련지를 거기로 가게 됐습니다. 그 코치님 따라서. 제가 허리가 조금 부상까지는 아니지만 안 좋았어서 그 점을 더 강하게 보완하는 데 몸은 신경 쓸 것 같고, 또 이제 골프는 제가 좀 숏게임이나 웨지샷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채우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너무 많죠. 모든 면이 좋아졌으면 좋겠지만 굳이 뽑자면 더 샷이 더 이게 탄탄해졌으면 좋겠어요. 더 큰 상을 받고 싶다. 나도 저 타이틀 중에 하나를 꼭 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전부터 다승왕에만 욕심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우승이 저는 선수가 우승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서 전 대상보다 전 다승왕을 더 개인적으로 더 의미를 두고 제일 잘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 다승왕 타고 싶어요. 저 일단은 하이트진로 챔피언십이 제가 2년 연속 그래도 제 기억으로는 3등, 2등을 이렇게 했거든요. 이제 1등을 할 차례가 <laughs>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서 또 코스도 굉장히 어렵지만 또 제가 재밌다고 느끼는 코스여서 되게 우승하고 싶고 또 청라 코스를 좋아하는데 항상 잘 치진 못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청라에서 무슨 시합이 하는지 모르겠지만 청라에서 하는 시합을 우승하고 싶어요. <laughs> 롯데오픈도 제 메인 스폰서 경기이기 때문에 좋은 성적 내고 싶습니다.
네.
근데 롯데오픈이 2년 동안 청라에서 했어가지고 또 우승하고 싶어요.
아, 네.
일단 올해 1승을 했기 때문에 2승을 하는 것이 목표이고 또 그냥 제가 플레이하면서 작년보다 이런 점이 좋아졌다라는 그런 걸 좀 느꼈으면 좋겠어요.
한 몇 승 정도 하면 다승왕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만약에 내년에 다승왕을 노린다면.
그래도 올해 3승이 다승왕을 했으니까 그래도 올해처럼 <laughs> 5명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 5명 3승은 정말 엄청난 거니까요.
네.
그래서 한 3, 4승 정도 한다면 다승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꿈이 어쨌든 LPGA 투어에서 경기를 하는 것이 제 꿈이기 때문에 계속 계속 성장해서 LPGA 무대, LPGA 선수, 투어를 뛰는 선수가 되는 게 제 꿈이고 또 제가 골프를 워낙 좋아해서 그런 좋은 투어에서 오래오래 선수하는 게 제 꿈입니다. 안녕하세요. 채널 뉴시스 구독자 여러분, 골프 선수 황유민입니다. 뉴시스 구독, 좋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